그들을 보고 도망친 유관장 브라더스와 황건적 장씨 브라더스, 그리고 그들을 도망치게 만든 그들, 바로 여포들입니다. 그래서 한번 그 수많은 여포들끼리 싸우는 것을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포를 추가해 줍시다.
이 여포는 자신, 이 여포는 자신, 이 여포는 자신, 이 여포는 자신만을, 이 여포는 자신만을, 이 여포는 자신만을 믿는다. 이 여포는 자신만을 믿는다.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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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한번 여포들끼리 싸우면 어떻게 될지 확인해 보죠. 여포 42명과 또 다른 여포 42명의 대결, 그리고 관전자 2명. 그렇게 여포들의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누가 내 팀이고 누가 네 팀인지, 누가 아군인지 누가 적군인지 헷갈리는 이들의 대결. 나도 여포, 너도 여포, 우리도 여포.
이럴 수가!
모든 여포들의 대결.
우리 동맹이 쓰러졌다. 이럴 수가! 우리 동맹이 쓰러졌다.
순식간에 우리 여포들이 전멸하고 있군요. 압도적으로 우리 쪽 여포들이 패배했습니다. 이번에는 84명의 여포와 84명의 여포의 대결입니다. 누가 아군일까요? 아군이 이기고 있는지 적군이 이기고 있는지 헷갈립니다.
적장이 죽었다. 상대도 안 되는군. 하하! 적들이 도망친다. 하하! 적장이 죽었다.
준비 완료. 아군의 승리가 눈앞이다.